삼칠삼공 님의 알루코 살펴보겠습니다. 사천오백이십 원에 십 퍼센트 비중입니다. 라고 해주셨는데 이게 에이치엘만도를 들고 계신 분이랑 똑같아요. <laughs> 갭이 너무 커요. 이 빈 공간의 라인이 지금 오래 좀 꽤 들고 계신 것 같습니다. 작년 이맘때 사셨는데 다시 일 년 정도 좀 계시, 들고 계신 것 같습니다.
네.
이거 어떻게 해야 될지.
뭐 사실은 양회 발표와 관련돼서 중국 관련해서 이제 뭐 여러 가지 철강 쪽이라든가 뭐 비철금속 쪽이라든가 이런 쪽에 기대감이 좀 컸던 건 사실인데 성장률 자체를 낮추다 보니까 좀 좋다 말았어요.
네.
그런데도 다시 또 알루코는 어, 움직임이 있고요.
그러니까요. 음.
지금 모습들 보시면 어떻습니까? 어, 전체적으로 빨간 다이아몬드가 잘 유지가 되고 매수 시그널도 나, 나오고 있습니다. 오늘 어, 이틀 동안에 걸쳐서 급등을 했고 오늘 위아래 꼬리 달린 음봉이지만 거래는 급감했단 말이죠. 요거는 요 직전에 이 고점 때만 이제 돌파를 해주는 그 흐름들이 나오면 추가적인 상승 흐름을 충분히 탈 수 있는 그런 위치에 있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역시 비중 십 퍼센트 정도. 오히려 저는 개인적으로 어, 내일, 오늘 내일에서 좀 흔들릴 때는 뭐 십 퍼센트 정도 더 어, 매수해도 될 만한 그런 위치 아닐까. 그렇게 해서 충분히 평단 자체를 낮춰놓고 다음 자리 삼천 원대 후반이라든가 사천 원대 초반 가면은 이익 실현하고 나올 수 있는 그런 가격대 아닐까 이렇게 말씀을 좀 드리겠습니다. 지금은 매도 전혀 아니다.
음.
이렇게 강조드립니다.
음. 알겠습니다. 지금 당장은 좀 매도하는 거는 섣부른 판단이다라고 얘기해 주시니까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